고키부리 다이소. 안녕 미트볼 여러분들, 미트입니다. 오늘은 벌써 와, 요즘 시간이 너무 빨라요. 시월이 마지막 날입니다. 그리고 할로윈데이죠. 미트볼분들은 사탕 많이 받으셨나요? 저는 뭐 사탕 보지도 못했어요. 마침 할로윈 특집이나 할로윈 슬라임 만들기를 하면 좋겠다는 분들이 계셨는데 저는 할로윈 하면 호박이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. 물론 사탕도 떠오르고. 그래서 호박을 주제로 한 슬라임 삼 종을 준비해봤습니다. 뭐 사실 호박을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할로윈 하면 호박이니까. 아 맞아! 아, 모자를 준비했는데 깜빡했어요. 아 뭔가 뭔가 까먹은 것 같아서 어쩐지. 짠. <laughs> 제가 집에서 항상 두르고 있는 담요도 있어요. 우마루라는 캐릭터가 항상 덮는 담요인데 으. 아! 어머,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? 이게 후드예요. 이게 후드인데 짠! <laughs> 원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근데 막상 카메라 켜니까 다 까먹었어요. 아, 이게 담요, 담요. 카와이 담요. 그리고 제가 그리고 제가 드디어 엘머스를 샀습니다. 짠, 짜라잔. 아, 박수. 어, 이번 영상에서 이 풀의 가격, 구매처, 제가 느낀 장점 등을 여러분께 솔직하게 알려드릴게요. 이게 와 거의 락스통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, 이거? 진짜 무겁다 이거. <laughs> 자, 그럼 오늘도 알차게 준비한 꿀팁들 보러 가볼까요? 예! 어! 일단 요거는 빵긋빵긋 보이시죠? 다이소 빵긋빵긋 시리즈로 나온 런치 매트예요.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. 천 원에 두 장이나 들어있고 굉장히 매끈매끈하기 때문에 요리나 만들기를 하기에도 진짜 좋아요. 추천합니다. 네, 우선 다행히도 오늘 으짜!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으짜! 아! 오늘 엘머스 스쿨글루가 왔습니다. 예! 물론 비싸요. <laughs> 저는 지마켓에서 택배비 포함 원가 삼만 원인데 할인해서 이만 칠천 원에 구매했습니다. 배송은 음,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오 일? 저는 사용하기 편하게 이런 오백 밀리리터 통에 소분해놨는데 아무래도 대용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소분해서 사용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. 그리고 요것들은 뭐냐, 박스에 가득 담겨있던 완충제인데 엄마가 이거 보고 <laughs> 바나나 킥이 왜 여기 있냐고. <laughs> 아 근데 듣고 보니까 진짜 바나나 킥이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. <laughs> 바나나 킥 파티. 와우, 진짜 많다. <laughs> 아 진짜 엄마가 한 말 들으니까 이제 다 과자로 보여요. <laughs> 자, 우선 슬라임을 만들기 전 사람마다 손의 온도가 다르고 재료의 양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슬라임의 정확한 activator 양은 알려드리지 않습니다. 하지만 뭉칠 때까지 조금씩 추가를 하시면 제가 만들려는 슬라임처럼 될 거예요. 저는 요런 어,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. 약통 뭐냐 이거. 물약통? 공병! 네.
여기다가 액티를 담았고, activator 비율은 뜨거운 물 열 스푼에 붕사 사분의 일 스푼입니다. 그리고 저는 최소 스푼 단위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비율만 유지를 한다면 필요에 따라 양을 추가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럼 만들어봅시다. 예! 그럼요. 이 비요뜨 통을 이용한 호박 요플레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아, 전부터 이거 되게 통 써보고 싶었거든요. 오늘 쓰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짜잔! 요거는 집에 있던 숟가락, 요건 다이소에서 천 원 저렴하게 구매한 플라스틱 밥그릇. 올 엘머스로 만들면 좀 묽어서 으, 아모스 물풀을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. 상황에 따라 적절히 섞었을 필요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우선 비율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물풀 한 스푼, 엘머스 두 스푼, 물 반 스푼, 글리세린 반 스푼, 그리고 activator. 좀 묽은 슬라임이다 보니까 액티가 많이 필요할 거예요. 자, 듬뿍 해서 물풀 한 스푼. 아, 저는 양 두 배로 만들게요. 한 스푼 더. 그리고 엘머스. 자, 어느 정도 섞였으면 글리세린을 넣을 건데요. 저는 약국에서 천 원에 구매했어요. 글리세린은 보통 굳은 슬라임을 녹이기 위해 사용하잖아요. 근데 미리 글리세린을 어느 정도 넣어두면 activator를 넣었을 때 쉽게 덩어리지지도 않고 더 부드럽게 섞여요. 그래서 저는 꼭꼭 글리세린을 넣는답니다. 와, 진짜 글리세린 넣고 안 넣고 차이가 장난 아니에요. 섞을 때 진짜 편해져요. 그리고 이게 꿀렁 하면서 빡 나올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항상 이거 막, 아, 왜 안 나오지? 이러다가 팍 나온단 말이에요. 그리고 글리세린이 소량만으로도 효과가 짱짱해요. 얼마나 넣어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조금씩 넣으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물. 아! 진짜 묽죠? <laughs> 이제 activator를 넣을 건데요. 평소에는 activator를 삼분의 일 스푼씩 넣지만 지금 워낙 묽다 보니까 한 스푼씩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현재 다섯 스푼을 넣은 상태인데요. 일반 물풀로 만들었을 때는 이렇게 섞을 때 그릇에 많이 붙었거든요. 근데 엘머스는 진짜 안 붙어요. 물풀을 어느 정도 넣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안 붙죠. 그러다 보니까 슬라임 만들기 쉬운 풀이라고 유명한 것 같아요. 어, 진짜 엘머스 짱짱. 어, 팔이 좀 덜 아파요. 저는 activator 여덟 스푼을 넣은 상... <laughs> 저는 activator 여덟 스푼을 넣은 상태고요. 오, 이제 다 뭉쳐진 것 같아요. 혹시 손에 묻으면은 조금 조금씩 추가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맞다 맞다. 이걸 안 넣었어요. 그 물감. 음, 예쁜 색이 나올 수 있을까요? 오, 벌써 기포 소리도 잘 나죠. 와, 저는 진짜, 어, 전에 그릇에 엄청 붙었거든요. 이거 레알, 아, <laughs> 스트레스였는데, 와, 이게 비싸도 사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아우, 색깔, 어메, 어메, 뭐야, 이거, <laughs> 뭐야, 깜짝이야. <laughs> 왜 안 섞인 거야, 이거는.
어머머. 어, 뭐야? 녹는 건가? 아, 너무 많이 넣었어. 응? 아, 뭔가 아니야. 이렇게 보니까 어, 좀 괜찮은 것 같아요, 색깔. 오, 원하는 색깔 나왔어. 아, 마음에 들었어. 음, 마음에 들었어. 아까 알려드렸던 최소 비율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activator를 일단 네 스푼을 넣어서 뭉치고 이렇게 반죽을 하면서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를 조금씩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, 바풍을 해볼까요? 오! 오호! 그리고 저는 슬라임에 로션 넣는 걸 그렇게 좋아합니다. 로션을 한 스-, 한, 한, 한 스푼이란다. 한, 한 번 이렇게 펌핑 해주고 섞어줍니다. 좀 더 안 묻으면서 부드럽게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댕댕함이 조금 사라지는 듯한? 그리고 로션이 향이 좋다면은 슬라임도 향이 좋아지겠죠? 자, 이렇게 호박 요플레 베이스가 완성됐습니다. 통에 담아볼게요. 와, 많다. 짜라란. 어, 요거는 단호박이고요. <laughs> 요거는 호박 말린 거. 그럼 요건 무엇이냐? 저도 모릅니다. 뭘까요, 이게? 어, 화이트 초콜릿? 아, 근데 너무 안 맞는데, <laughs> 호박 사이에서? 이렇게 솔솔솔. 아, 맘에 들어, 맘에 들어. 어, 뭔가 건드리기 아까운데? 따단, 따단. <laughs> 베이스 진짜 짱이다, 이건. 어, 예쁘게 세팅하기 실패. <laughs> 음, 맘에 들어. 이번에는 호박 푸딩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완성하면 짠! 이런 귀여운 호박통에 담을 거예요. 기, 귀여운? 어, 귀여워 깜찍한 호박통에 담을 거예요. 엘머스 한 스푼, 물풀 두 스푼, 글리세린 삼분의 이 스푼, 그리고 activator를 넣을 거예요. 글리세린 양을 추가하기 때문에 아까보다 더 많은 activator가 필요할 거예요. 더 퐁당퐁당해질 거라는. 이렇게 두 스푼 엘머스도 꿀렁 잘 섞어줍니다. 글리세린 잘 섞어줍니다. 대충 섞으면은 activator 넣었을 때 슬라임이 그릇에 못나게 붙어버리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섞어줍니다. 아, 배고프다. 이제 activator. 짜잔! 호박젤리 슬라임이 완성됐는데요. 글리세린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더 추가를 하다 보니까 총 한 스푼 정도 된 것 같아요. activator도 되게 많이 넣었는데 글리세린 삼분의 일 스푼당 한 여섯 스푼? 그 정도 넣은 것 같아요. 글리세린이랑 activator를 많이 넣을수록 더 퐁당퐁당해져요. 저는 아 약간, 약간 아쉬운? 뭔가 조금 더 퐁당퐁당해도 좋을 것 같아요. 바풍이 잘 됩니다. 그리고 기포 소리도 잘 나요.
그리고 크림도 넣었습니다. 크림 여러분 꼭꼭 넣으세요. 크림을 넣으면 슬라임이 부드러워지면서 손에 안 묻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이 통에 넣어볼게요. 오! 딱 된다. 짠! 이 토핑들로 데코를 할 거거든요. 아, 토핑? 파츠들로. 아우, 근데 이 좀 통이 플레잉하기 편하진 않아요. 어우, 꺼내기 정말 힘들다. 짠짠짠짠짠짠짠 뿌티채 푸딩 짠짠짠짠. 마지막으로 호박 젤리를 만들 건데요. 자, 제가 사실 에데니코 물풀도 있습니다. 이번엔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. 착풀과 아모스의 중간이라고 들었는데 제 친구는 요거 써보고 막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. 엘머스랑 느낌이 비슷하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어, 사실 전 둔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. 이번엔 클리어 슬라임 에데니코 사용 no no! 아, 어, 뭐래. <laughs> 엘머스 사용 no no! 에데니코로만 만들 거예요. 이 백 밀리리터짜리 통에 담을 거예요. 네 스푼이면 안 부족할 것 같은데? 네 스푼! 글리 한 반 정도 넣어볼게요. 자, activator를 넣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조금씩 넣어볼게요. 반 스푼씩. 한 번, 두 번. 저는 activator를 반 스푼씩 일곱 번 정도 넣었으니까 세 스푼 반을 넣었고, 어, 로션도 한 번 넣고 색깔도 물감도 넣었습니다. 통에 담아볼게요. 이 피시 볼을 사용할 거예요. 피시 볼을 담습니다. 예. 아, 주황색이면 좀 더 예뻤을 텐데. 주황색이 있었나? 없었던 것 같아요. 아쉽다. 이제 준비해둔 토핑을 여기다 섞을 거예요. 별 모양도 있고 글리터랑 오도독 진주도 있어요. 아, 맞아. 그리고 요것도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기포가 가득 차서 허연 색이라 뭐 보이지가 않는데 며칠 지나고 기포가 쫙 빠지면 아, 완전 깔끔히 해서 클리어 슬라임이 될 거예요. 안 묻는데 그렇게 댕댕하진 않아요. <laughs> 빨리 기포가 빠졌으면 좋겠습니다.
랄랄라.
네! <laughs> 이렇게 슬라임 삼 종을 모두 보여드리는데요. 아, 덥다. 아, 하필이면 그 클리어 슬라임 만드는 게 아, 생각보다 이게 숙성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. 며칠 동안 숙성 중인데 기포가 빠질 생각을 안 해요. 아, 그래서 아쉽게도 기포 빠진 거를 여러분께 어, 나중에 인스타그램에 올릴게요. 인스타그램에. <laughs> 아, 너무 아쉽다. 뭐 무튼 오늘 호박호박스러운 슬라임들 만들어봤습니다. 제가 또 만들어졌으면 하는 슬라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슈.